김호영 감독은 정신력으로 버텨내겠다는 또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광주 선수들도 최성 들어가는데요. 스피드를 붙이지 못했습니다. 일단 엄지성 쪽으로. 아, 너무 그렇기 때문에 주말 경기도 상당히 좀 흥미로운데요.
네, 굉장히 수비가
더욱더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공격력인데 아주 뭐 단단합니다.
네, 네 그냥 간결하게 어, 일...
박진성, 김민혁, 홍정호, 이용
윙어의 송민규, 오른쪽에는 득점과 함께 라운드 엠브이피 했던 문선민.
결국 어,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득점을 만들어내야 어떤 경기 결과, 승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펠리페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세 경기를 덜 치르긴 했지만 울산과의 승점차가 팔 점 차로 벌어진 하나의 또 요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네. 피 뜨고 잡아내고 있는 이승기. 박진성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볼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열어주면서 박진성.
이민기 선수도 빼앗기긴 했지만 과정 자체는 퍼스트터치를 잘 해놨더라면 또 좋은 찬스가 열릴 뻔했고요.
네. 김주공에도 그렇고 슈팅이 나왔고요. 다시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박진성이 밀어주고, 자, 등지고 돌아서기 직전.
에서는 간결하게 볼을 연결시켜주고 박스에서 또 강점, 슈팅이 강점인 선수니까 자, 박스 안에서 찬스를 잡기 위해서 오늘은 좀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겠습니다.
네.
어, 감독으로서는 굉장히 좀 폭넓게 전술운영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전북의 최근 선수 교체할 때 보면 그냥 베스트 십일이 계속해서 그냥 이어지는 듯한 그런 분위기예요.
네, 좋은 선수 이후에 또 좋은 선수, 네, 상대방을 지칠 수밖에 없죠.
네. 자, 왼쪽 측면. 아직까지는 이게 이런 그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이제 광주 선수들이 압박해 들어오면서 기회를 창출해야 될 텐데요.
네, 수비인이 뛰어나갈 수 있는 시간.
네.
네, 광주로서는 수비 이후에도 다음 볼 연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문제는 김호영 감독은 정신력으로 버텨내겠다는 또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광주 선수들도 어쨌든 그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요.
네, 분위기 전환도 되고 어, 본인도 감독, 어, 김호영 감독도 밝은 분위기에서 오늘 경기를 아, 전북도 지금 광주가 하프라인 밑으로 모든 선수
자, 어, 시즌 십오 골을 만들어낸
지난 라운드에서도 지난 경기에서 잘 가져갔던 선수였는데 자, 엄원상 선수도 좀 하루빨리 그라운드에 좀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반면에 이제 전북은 두 골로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상대가 공격적
팀 경기들도 또 준비를 해야 되고요. 김진수 선수네요. 괜찮다라고 사인을 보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홈팀 전북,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정팀 광주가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양쪽 측면에서의 크로스는 더욱더 좀 많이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정면에서 자, 로빙 오른쪽 이지훈 선수 손 맞고
측면에 좋은 자원들이 많고 이선도 좋은 자원이 많으니까 이 득점이 터진다면 경기를 한층 좀 수월하게 풀어갈 것 같습니다.
네. 송민규 선수가 비하고 있는 두 팀입니다.
오히려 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루 더 휴식을 취한 전북의 공격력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높은 궤적으로 올려줍니다. 다시 네요. 그런 것들이 서로에게 그 부상을 주지 않으면서 그것도 참 고급 기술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엄지성 들어가는데요. 스피드를 붙이지 못했습니다. 일단 엄지성 쪽으로 넘어지면서 볼을 근성 있게 따내고 있는 박진성입니다.
네.
그 선수가 어, 신인 선수인데요. 이천일 년생. 지키는 쪽에서도 신경을 쓰고 있는 김상직 감독이고요. 전방에 있는 선수들의 이제
아, 오늘 경기 좀 파울 개수가 많은 건 상대 공격의 흐름을 살려주기보다 파울로서 좀 끊는다는.
박진성. 자, 박진성 쪽으로 빠졌습니다.
좋아요, 잘 빠졌어요, 박진성.
박진성에 깔아서 크로스. 이를 한번 잘 만들어 봤었는데요. 뭐 나오는 경기마다 지금 후한 점수를 보여줄 수.
네, 뭐 송민규 선수도 지금 경기를 출전하고 있고 박진성 선수라든가 지난 경기 이유현 선수.
자, 돌려놓습니다. 슛!
자, 일류첸코
골! 구스타보와 일첸코의 합작품이 나옵니다.
간결하게 박진성의 스로인 하나에
더욱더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공격력인데 아주 뭐 단단합니다.
네, 네, 그냥 간결하게 어, 일류첸코 선수도 약속된 패턴에서 구스타보 선수가 박스 안에 돌아가던 일류첸코에게 아, 아, 일류첸코 선수는 그냥 고 굉장히 좀 강한 파울인데 경고까지 주어졌네요.
네. 자, 박진성이 경고를 받는 전북입니다.
네, 지난 경기에서는 출전 시간이 많이 아, 없었는데 자, 오늘 경기에서는 그래도 좀 여유 있는 상황에서 또
네. 김보경이 짧은 패스로 연결하면서 공격으로 전환하고 있는 전북입니다. 사살랍 선수는 이제 좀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네, 미드보 국가대표 선수
자, 왼쪽으로 올라와서 낮게 깔아서 줍니다.
좋아요, 잘 연결됐어요.
김주공, 김주공!
김주공, 김주공!
흘러갑니다. 슛! 벗어났습니다.
박스 안에 자리 잡고 있던 김주공이 돌아서면서 슈팅 잘 때리고 세컨 슈팅이 굴절되고 허율 앞에서 네,
네. 이 사살랍 선수인데요. 자, 깔아서 스루 패스. 달려가는 선수 넘어졌는데 휘슬을 울리지 않았습니다. 박진성. 후반전도 이제 정규 시간은 오 분 안쪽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올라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 경기도 상당히 좀 흥미로운데요.
네, 굉장히 수비가 지금 서울이 오늘 첫 번째 경기가 또 중요했는데 일단 삼 대 영으로 리드를 잘 가져가고 있고요.
네. 자, 다시 한번 구스타보.
전반 중반에 시즌 십 호 골을 만들어내면서 이 대 영으로 달아나고 후반에도.